안녕하세요. 파고다 중국어 강사 이병선입니다.
大家好，我是樊静。
중국에서 음식을 먹을 때 한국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고수 때문에 그런데요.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엄청 많기 때문에 고수를 많이 사용하는 중국에서 이 표현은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不要放香菜。
고수 넣지 마세요.
不要放香菜。
하지 마라. 넣다. 고수.
不要放香菜。
고수 넣지 마세요.
不要
하지 마세요.
放
넣는 거.
香菜。
고수.
不要放香菜。
고수 넣지 마세요.
깨알 정보.
오늘은 중국 음식의 끝판왕을 소개해드릴게요. 중국에서 고수와 이것을 먹을 줄 알면 완전 중국에 적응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끝판왕 음식이 있습니다. 온 거리를 썩은 내로 진동하게 만드는 이것. 바로 臭豆腐, 취두부입니다. 발효한 두부를 튀겨서 특제 소스를 얹어주는 음식인데요. 악취에 비해서 또 막상 먹어보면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은 중국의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음식인데 또 먹는 걸 이야기했더니 급땡기기 시작했어요. 고소한 臭豆腐에 이렇게 고수를 얹으면 정말 생각만 해도
금상첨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의 표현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不要放香菜。
고수 넣지 마세요. 자, 그럼 완전 현지 말투로 한번 들어볼까요?
不要放香菜。哎，香菜太难吃了。
아, 고수 넣지 마세요. 고수 진짜 핵극혐. 臭豆腐 진짜 더 핵극혐.